네, 안녕하세요. 되고 있는 네, 오늘은 네, 큐브 이벤트 네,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네, 이것도 바주카랑 이것도 있죠. 네, 이것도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큐브 타이거던 네, 준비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네, 큐브 고릴라까지 네, 준비해봤어요. 이거 뭐 애니멀 모드로 만들어 드릴게요. 네, 오늘은 DS 네, 와일드킹이에요. 네, 동물합체 DS 와일드킹. 일단은 이렇게 네, 보여주시면 되겠고요. 네, 뭐 큐브 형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네, 이런 느낌. 뒤에는 네, 이 고릴라는 이런 식으로 네, 생겼죠. 자, 애니멀 모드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거는 네, 잘 빠지게 네, 되어 있어요. 이쪽은 네, 이렇게 잘 벌어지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주고 네, 살짝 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네, 빼주면 돼요. 여기 파츠가 네, 여기 파츠로 들어가게 됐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큐브 고릴라 네, 완성이에요. 네, 이렇게 네, 이게 좀 이게 잘 빠져서 이렇게 잘 잡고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큐브 고릴라 네, 완성했고요. 네, 다음은 이제 큐브 네, 타이거예요. 타이거는 네, 흰색깔이죠. 네, 뒤에는 네, 이렇게 생겼고 여기 옆에도 네, 이런 느낌으로 네, 잘 살려놨죠. 네, 이런 얼굴 이렇게 해주고 꼬리를 이런 식으로 네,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네, 큐브 타이거 완성이고요. 이 갈고리는 네, 공격할 때 쓰는 네, 갈고리고요. 보통이면은 네, 여기 맞아요.
네, 큐브 타이거 형태도 네, 나쁘지는 네, 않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큐브 엘리펀트죠. 엘리펀트는 네, 4번이죠. 아까 큐브 타이거가 5번이었다면은 큐브 고릴라는 네, 6번이죠. 네, 이렇게 해갖고 밑에 여기 엘리펀트 다리 형태가 네, 매우 잘 표현되어 있죠. 옆면은 네, 이렇게 써놓고요. 얘도 돌려주고 네, 코를 이렇게 내려주면은 큐브 엘리펀트가 네, 완성이 네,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큐브 형태로 가도록 할게요. 코를 이렇게 코도 자세히 보시면은 네, 여기도 잘 표현되어 있어요. 자, 다시 이제 큐브 형태 만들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큐브 타이거도 여기 메어주고요. 꼬리를 네, 이렇게 내려주고요. 얼굴을 네, 올리면은 네, 끝난 거예요. 이제는 네, 마지막으로 합체가 남았죠. 여기랑 여기건 네, 여기랑 여기 결합을 해줘야 돼요. 결합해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4번, 5번이 완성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네, 빼주고요. 그리고 요거 바주카 총알 네, 빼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얼굴 있죠? 얼굴을 이렇게 빼주고요. 이렇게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네, 완성이 되죠. 자, 이렇게 한 개씩 넣고 이렇게 돌려주고요. 또 넣고 이렇게 네, 해주고요. 그러면은 큐브 형태가 완성이 되죠. 자, 여기랑 여기 파츠가 네, 여기랑 여기 파츠 네, 들어가야 돼요. 네, 이제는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 이렇게 접었다면 이런 식으로 어깨 파츠를 벌려줘야 돼요. 오, 왜 잘 빠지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벌려주면 되겠고요. 네, 여기 빠져가지고 다시 결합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네, 되겠죠. 네, 이제 여기 파츠가 이제 여기 파츠 네, 이런 식으로 결합해주면은 네, 되겠죠. 근데 여기서 끝은 아니에요. 이렇게 네, 벌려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네, 와일드킹이 완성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네, 이런 식으로 네, 꽂으면은 네, 완성이 네, 된 거예요. 네, 물론 반대로도 이렇게 조심해서 빼고, 네, 물론 반대로도 네, 꽂을 수가 네, 있어요. 네, 에어포스 단점은 뭐냐면 네, 일단은 여기 꽂아주고요. 이렇게 꽂아주는 거가 나오고요. 근데 웬만해서 빼도록 할게요. 네, 웬만해서는 그냥 빼도록 할게요. 가동을 위해서. 네, 이렇게 팔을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고요. 네, 팔만 네, 가동이 되고 여기 몸통이라든가 다리는 그냥 일체형이기 때문에 움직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팔만 움직이냐? 네, 아니죠. 네, 와일드킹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 보시면은 네, 버튼이 약간 보이죠? 네, 이렇게 발사하기 전에 뒤에는 네, 이렇고요. 자, 옆면은 네, 옆면들은 이렇게 좀 표현들이 네, 매우 네, 되어 있죠. 뒤에도 마찬가지로, 물론 네, 앞에도 마찬가지로 네, 이런 다리 느낌, 고무 색깔이 여기 쭈쭈쭈쭈쭈 여기 네, 잘 나타내 있죠. 네, 아무튼 마지막으로 이렇게 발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를 네, 이렇게 되고요. 마지막 네, 이런 식으로 네, 발사가 네, 돼요. 자, 다시 주먹을 구해주도록 할게요. 네, 주먹 없는 것도 네, 일이네요.
네, 다시 주먹 꽂으면은 이런 식으로 네, 돼요. 총을 다시 뒤에 네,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보관할 때는 그냥 네, 여기에서 미니 총을 네, 여기 꽂아준 게 네, 좋아요. 안 그러면은 미니 총도 잃어버리기가 네, 쉽기 때문이죠. 물론 여기 주먹들도 네, 그냥 이 상태로 놔둔 게 좋아요. 네, 그래 안 잃어버리기 네, 때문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